제가 15년 전에 뇌출로 쓰러지게 됐어요. 그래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은. 그래서 처음에는 어느 장에 안 왔고, 두 번째는 어느 장에까지 갔습니다. 저는 신령님 몸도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누가 몸이 아파서 이제 이야기를 하시고 또 서열을 받아서 저를 찾아오신 분들이 딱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제가 어떤 분이 온다고 이제 저를 받게 되면, 아, 지금 오신 분이 뭐 어디가 아파서 오실까? 왜 이제 혼자서 이제 영을 또 봅니다. 그러면 저도 모르게 그분이 이제 문 열고 딱 들어오면, 아, 저분은 뭐 상문이 걸려서 아파. 너 딱 따져서 아니야, 상문이 걸려서 아픈데, 딱 들어오면, 아, 너는 지금, 저, 친구와, 죽어서 지금 몸에, 좀, 왔다. 그러면, 아우, 뭐, 친구가 얼마 전에 친구가 죽어서, 장례식장에 갔다 왔다고. 그러면 제가, 뭐, 그 자리에서 장문을 또 저 나름대로 또 풀어서 다시 가면 그 자리에서 되면, 아우, 정말 금방 아프고 다 하는데, 머리 안 아프고, 어깨도 안 아프고, 너무, 너무 신기하다고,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무서워도 저분이 지금 몸에, 귀신, 신이 좋아하다. 저 사람은 지금 목소리 들을 때 정상이 아닌 것 같다. 뭐가 좀 뭐 시에서 지금 하는 말다 자기 본정신이 아니라 그거는 압니다.